STEP 위키는 STEP 회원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열려있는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STEP 위키의 구성은 일반 직무지식, 4차 산업혁명, 정책 취업 및 일자리, 직업훈련, 잡담 및 기타 주제를 다룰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의 위키 메뉴에서는 STEP 위키에서 활동한 모든 내역이 표시되는 곳입니다. STEP 위키는 사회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주제들을 대분류로 나눈 다양한 커뮤니티에 자유롭게 참여하여 다양한 이슈와 관심 있는 논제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하거나 다른 사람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정보의 장이 될 것입니다. 모임 전체 보기 버튼을 이용하여 제시된 커뮤니티의 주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직접 이동도 가능합니다. 새로 게시된 커뮤니티 주제와 인기가 있는 커뮤니티 주제는 각각의 대분류 상단에 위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사용자가 대분류에 맞는 커뮤니티 게시글을 직접 등록 및 수정할 수 있습니다. 주제는 컨텐츠를 제작하여 직접 등록하여도 되고, 유튜브나 이미지, 문서를 활용하여 커뮤니티를 구성하여도 됩니다. 나의 게시글에는 내가 참여한 주제와 글이 보여지며 게시글에 대한 정책 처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새로운 주제를 작성하여 커뮤니티의 장을 새롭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모임 신청 버튼을 눌러 모임 신청이 완료되면 승인 절차에 따라 모임이 개설되게 됩니다. STEP 위키는 STEP을 이용하는 모든 회원들이 다양한 주제에 대해 공개 토론을 하거나 의견 교환, 대화를 나누고 다양한 자료를 공유할 목적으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